판결 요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개요. 배우자의 사생활 및 형사사건 관련 대화 일체에 대하여 방송금지 결정. 엠비씨는 쟁점이 된 배우자 발언의 절반 이상을 재판 중 자진 방송 포기. 세부 판결 내용. 배우자가 방송금지를 주장한 총 아홉 개 발언 중 일곱 개 발언이 방송금지 결정. 엠비씨는 재판 과정에서 아홉 개 중 다섯 개 발언에 대해 사생활 영역이라며 자진 방송 포기했고, 재판부는 나머지 네 개 발언 중 두 개 발언에 대해 공직자 검증 영역과 무관하다는 이유 등으로 방송금지 결정. 발언 내용 일. 보수는 돈을 주니까 미투가 안 터진다. 방송 가능. 일반 국민은 바보. 방송 불가. 정권 잡으면 가만 안 둘 것. 방송 불가. 내가 웬만한 무속인보다 낫다. 점을 좀 볼 줄 아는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청와대 간다. 방송 불가. 캠프에는 제대로 된 사람이 없다. 내가 이명수. 내가 이명수가 와서 우리 캠프 좀 지도 좀 해줘라. 내가 말하면 내 자리 만들어줄 수 있다. 방송 가능. 원래 우리는 좌파였다. 그런데 조국 때문에 입장을 바꿨다. 대통령이 조국을 싫어했는데 좌파들이 조국을 억지로 그 자리에 앉히는 바람에 우리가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을 벌인 거다. 방송 불가. 한동훈한테 제보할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라. 내가 전달해주겠다. 내가 한동훈하고 연락을 자주 한다. 방송 불가. 열린공감티비 오마이뉴스 아주경제 정용진 얘네들 내가 청와대 가면 전부 다 감옥에 쳐 넣어버릴 거다. 방송 불가. 우리 남편은 바보다. 내가 다 챙겨줘야지 뭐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지. 저 사람 완전 바보다. 방송 불가. 판결 요지. 이게 더 큰 홍보가 되어버린 거네요. 팩트 폭격. 어찌 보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내용이 완전 공식화되어 버렸네요. 대부분 내용이 방송용으로 부적합이긴 합니다. 근거도 없는 아무 말 잔치, 막말의 욕설 등 비속어가 많아 편집에 애로가 많다는 후문이 있네요. 정영화 선생님. 오늘 서울 지법에서 김건희 일곱 시간 녹취와 관련하여 일부 내용에 대해 방송 불가 결정을 내렸다. 그 중에는 조국 전 장관 가족에 대한 수사를 빙자한 도륙 내용, 특정 언론을 손봐주겠다는 내용, 한동훈에게 제보를 전달해주겠다는 내용 등 대선 후보 가족으로서 검찰권 행사에 적극 개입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 개인적으로 왜 이 중요한 발언들이 제외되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어쨌든 이 발언을 제외한 나머지 내용들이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공개된다고 한다. 참고로 법원의 결정은 엠비씨에만 한정되므로 기타 언론사를 통해서 공개되는 것은 가능하다고 한다. 개인적으로 차제에 국민이 알아야 할 것은 김건희의 발언 내용뿐 아니라 그가 말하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한다. 전언에 의하면 욕을 하도 많이 해서 편집에 애를 먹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입이 걸다. 과연 영부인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국민 앞에 검증을 받아야 한다. 김요한 대표.